안녕하세요, 장재근프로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를 가지고 나왔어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시간이 될 것 같은데 바로 드라이버 비거리와 볼 스피드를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 레슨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공을 한번 쳐볼게요. 구독 아직도 안 누르셨어요? <laughs> 저희가 일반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스윙이 우양우 좌양좌예요. 초보자분들일수록 우양우 좌양좌에 대한 스윙을 많이 하셔야 되는데, 초보자가 이제 조금 더 넘어갈수록 올라갈수록 우양우 좌양좌만 해서는 비거리를 더 많이 내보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동작을 하냐면 제가 한번 쳐볼게요. 네, 제가 지금 한 움직임이 뭐냐면 우양우 좌양좌 플러스 골반의 움직임이에요. 골반을 우측에서 좌측으로 회전 말고 올라가는 up, down, up 되는 동작을 하게 되면은 공이 더 자연스럽게 어퍼 블로우를 맞게 되면서 훨씬 더 공이 강하게 맞거든요. 이유는 이렇게 이렇게 때리는 것보다 이렇게 때리는 게 훨씬 더 타격이 세게 되거든요. 보세요. 저희가 지면 반력을 잘 사용하라고 하잖아요. 거리가 많이 나가는 프로 선수일수록 이 땅, 지면을 굉장히 잘 느껴요. 잘 사용을 해요. 그래서 백스윙을 올라갈 때 오른쪽 골반이 올라가주는 동작이 생기게 되면은 이 코어가 이렇게 싹 늘어나는 느낌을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흔히 얘기하는 기를 좀 모은다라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들게 돼요. 그러고 올라갔던 골반이니까 자연스럽게 다운이 됐다가 그 다음에 다시 왼쪽의 골반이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리가 조금 안 나가신다, 공을 좀 더 강하게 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백스윙을 들 때 오른쪽 골반을 올리고 내리고 올리는 up, down, up 되는 동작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비거리가 훨씬 더, 볼 스피드가 훨씬 더 많이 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공을 한 번 더 쳐볼게요. Up. 네, 공이 거리가 더 많이 나갔네요. 비거리가 한 260m 정도 나갔어요. 저는 파5나 좀 뒷바람이 불거나 페어웨이가 좀 넓을 때는 더 올라가준 동작을 더 많이 하려고 해요. 공이 훨씬 더 강하게 맞으니까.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는 가장 제가 얘기를 많이 하긴 했지만 오른 팔꿈치예요. 비거리가 안 나가는 분들의 스윙을 보면은 뭐 스윙의 궤도도 있겠죠. 팔꿈치가 정면 카메라에서 보면은 이 겨드랑이가 굉장히 벌어져 있거든요. 이렇게 겨드랑이가 벌어져 있고 팔꿈치가 바깥쪽으로 회전하시는 분들은 이 뒤에 지금 벽이 보이잖아요. 공간이 보이죠. 그러면 헤드의 궤도가 이렇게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내려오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이 클럽을 저희가 잘 던질 수가 없어요. 오른 팔꿈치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제가 이 골프채를 한번 던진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던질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언더로 던질 수도 있겠죠. 근데 저희가 드라이버는 이제 밑에서 위로 쳐야 되니까 언더로 던진다고 가정을 해보면은 팔꿈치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클럽 패스가 굉장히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내려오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공이 굉장히 찍히고 클럽이 바닥으로 내려 찍잖아요. 그러면 오른 팔꿈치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회전을 하게 되면은 shallowing도 자연스럽게 되면서 클럽을 굉장히 멀리 뻗게 던질 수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백스윙을 들고 들었을 때 백스윙 top에서 팔꿈치가 잘 모여져 있는지, 팔꿈치가 벌어져 있는지, 이러한 동작이 생기는지, 뒤에 벽이 보이는지, 내 오른쪽 겨드랑이를 잘 붙여서 들어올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해보면서 다운스윙을 내려오시면 클럽 패스가 in에서 아웃으로 뻗어나가면서 비거리가 굉장히 많이 늘어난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공을 한번 더 쳐볼게요. 오늘 장프로가 얘기한 게 오른쪽 겨드랑이가 떨어져 있는지 붙어 있는지를 확인을 하는 거예요. 들고 다운스윙을 천천히 한번 내려보세요. 이렇게 겨드랑이 좀 붙었고 떨어졌죠? 확실하게. 네. 겨드랑이를 붙이는, 들고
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할 때 오늘 포인트는 골반이 가장 중요합니다. 골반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가주는 동작, 사실 초보자분들이 따라하기 조금 어려운 동작이긴 하지만 우양우 좌양좌 플러스 알파예요. 골반, 그 다음에 내 오른쪽 팔꿈치 각도인데 다운스윙을 내릴 때 겨드랑이가 떨어져 있는지 겨드랑이를 잘 붙여서 내려온지를 확인을 하시면 여러분들의 볼 스피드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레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